6장 5절 7절 두 절 말씀 같이 봅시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아멘. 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자, 찾아봅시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그럼 뭐예요? 눈을 들어,
보시는
눈을 들어 보시는 예수님. 눈을 들어 보시는 예수님. 그 다음에 큰 무리가 오는 것을 보시는 예수님. 예. 큰 무리가 오는 것을 보시는 예수님. 그 다음에
질문하시는 예수님.
빌립에게 이르시되. 그러니까 이게 항상 두 개가 같이 겹쳐요. 하나는 말씀
하시는 예수님.
하시는 예수님. 이 말씀이 뭐냐? 그러면 질문
질문하시는
하시는 예수님. 그죠? 네. 그 다음에 빌립의 대답을
들으시는 예수님.
들으시는, 대답을 들으시는 예수님. 대답을 들으시는 예수님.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죠? 예수님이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기를
그게 큰 무리, 큰 무리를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예수님. 그죠? 예, 빌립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것은 예수님이 어떻게 하려고 하는 그 계획이 예수님에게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또 여기서 이렇게 물어보는 것은 뭐예요? 큰 무리를
먹이시려고.
예, 먹이시기 원하시는으로 할까요?
예.
예, 먹이시기 원하시는 예수님.
예수님.
더 찾을 수도 있는데 잠깐, 예, 이 정도, 예, 찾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예, 빌립의 대답 속에 찾은 것이 뭐예요?
필립이 대답을
200 데나리온. 돈 200. 200 데나리온. 이게 돈이에요. 이게 빌립이 말하는 것은 뭐냐면 200 데나리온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200 데나리온어치의 떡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럼 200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돈은 어느 정도의 돈이냐면 네 식구가 1년 생활비예요. 그 정도 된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예. 근데 네 식구라도 사람마다 생활비가 틀리잖아요. 어떤 집은 10,000불 들어가는 집도 있고, 어떤 집은 <laughs> 5,000불 들어가는 집도 있고, 어떤 집은 1,000불로 사는 집도 있고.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해석을 하셔야요. 200 데나리온. 자, 근데 우리가 결과적으로 보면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뭘 하셔요? 먹이시죠. 그죠?
예.
예. 우리가 아는 대로 남자만 5,000명, 아이 여자들 빼놓고 뭘로 먹이냐면 보리떡 5개 하고 물고기 2마리로 먹이시고 12 광주리가 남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제 기적이라 이제 그러는데, 그러면 성경에 보면 이렇게 하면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뭐요? 법칙을 하나님이 깨트리는 것 같이 보여, 우리가 볼 때. 근데 하나님이 언제 창조의 법칙을 안 깨트린다고 했어? 성경에? 없어요. 그런 말이. 예? 우리한테 준 창조의 법칙이요. 자, 봐라. 하나님이 창세기 1장 보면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니 하루라. 하루라. 하나님 우리에게 준 거지 내가 이것을 어기겠다, 안 어기겠다 그런 말이 아니고 창조의 법칙 안에 사람을 어떻게 해요?
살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창조의 법칙 안에 살아야지 창조 밖으로 벗어나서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창조 밖으로 벗어나서는 우리는 못 살아요. 하나님은 창조 안에서도 하시고 창조 밖에서도 하시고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법칙의 안에서 살게 하셨다 그 말이에요. 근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이게 이제 지우겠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우리 눈으로 볼 때 창조의 법칙을 어기신 일들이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이 볼 때는 안 어겼어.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어겼다고 생각을 해. 예. 어떤 일이 많아요. 많지요? 자, 그 중에 몇 가지 보면 뭐가 있어요? 첫째,
만나를
예? 만나? 그렇지요. 광야 40년 만나. 왜? 왜 창조의 법칙을 어겼어요?
일하지 않으면 먹지도 말라 그래.
심고 거두질 않았어요. 심고
그렇지요. 첫째, 씨를 뿌리지 않아요. 근데 거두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예요? 얼굴에
땀 흘리지 않아요.
땀.
땀 흘리지 않고
땀을 흘려야 먹을 것 먹는다고 했는데 땀을 안 흘려. 응. 그러니까 씨를 뿌리지 않고 땀을 흘리지 않았는데도 열매를 먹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도 광야 40년 동안. 40년 동안 먹으면 기적 속에 사니까 놀랄만도 한데 이게 기간이 길어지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어디 있어 몰라요.
그렇지. 그러려니, 예? 예, 항상 그렇게 해주겠지 하고, 예. 또 무슨 사건이 있어요? 창조의 법칙에서 어긋난 사건. 노아 방주 안에 뭐요?
아, 거기도 땀 흘리지.
짐승들. 방주 안에 짐승들이 같이 있잖아요. 그럼 어떤 사건이 있어야 돼? 서로 잡아먹어야 돼.
잡아 먹어야
근데 안 잡아먹어. 예. 그 다음에 또 무슨 사건이 있어요? 애굽 땅에 10가지. 사실은 10가지가 아니고
19가지
9가지
19가지. 예. 애굽 사람들한테는 뭐요?
제한 이스라엘
재앙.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예?
은혜, 은혜,
기적. 예. 이게 똑같은 사건이라도 당하는 놈은 <laughs> 저주고 베푸는 쪽은 축복이고 그래요. 이런 사건이 일어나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해서 뭐요? 홍해가 갈라집니다. 또 요단강이 갈라집니다. 그 다음 요단강 사건 속에 또 뭐가 있어요?
여리고성.
엘리야,
아,
엘리사. 뭘로?
예.
겉옷으로.
겉옷을.
이렇게 여러분도 가다가 힘들면 해요. 이렇게 옷으로 제쳐요. 저기 어디요? 태평양 한번 갈라봐. 태평양 갈라면 그냥 바로 걸어가면 대한민국이니까. 비행기 안 타고 가도 돼. 그리고 쭉 걸어가면 대한민국이에요.
나도 멀어서 그래 많이 그래도.
엘리야, 엘리사가 옷으로 이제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홍해, 요단강 건너갔던 사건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여리고성. 여리고성 함락. 하루에 한 바퀴, 일곱째 날 일곱 바퀴 하고 소리쳤더니 무너져. 응? 그래서 사람들이 소리질러 무너지라고 그런가 봐. 뭐가 무너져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응? 우리 교회는 소리질러 뭐가 무너져야 돼? 이 마귀, 이 철벽들. 세상 사람들은 왜 소리질렀까? 뭐가 무너지라고? 모르겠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태양이
멈춘
멈춘 사건.
뒤로
에? 누가?
여호수.
히스기야 왕과 여호수아.
여호수.
네. 그 과학자들이 이 지구의 그 시간을 그 계산했다잖아요. 그럼 지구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산이 이렇게 나온대. 근데 안 맞는데 마이너스가 된대. 마이너스. 뭐가 안 맞아. 그래서 나중에 어디를 봤더니 성경을 봤더니 태양이 멈춘 사건이 이 두 개가 있어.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된 지구의 시간을 성경에서 찾아가지고 해봤더니 지구의 시간을 올바르게 계산이 나왔다. 그런 과학자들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뭐요?
아반.
풀무불 7배.
근데 뭐도 안 탔어?
머리카락.
머리카락. 우리는 촛불에도 머리카락이 꽃을 려는데 <laughs> 이 뜨거운 풀무불 7배의 머리카락도 상하지 않아. 그 다음에 다니엘도 어떻게 해요?
다니엘 사건도 사자굴
사자굴에. 예. 그 사람들이 그래. 아이, 굶겨 뭐요? 배부르거나 아니면 입을 막아놨겠지. 아니요. 다니엘 빼고 나서 다른 사람 던졌더니 어떻게 해요?
떨어지기도 전에
땅에 닿기도 전에 공중에서 사라진 거예요.
공중에
공중분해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사건. 그 다음에 또 뭐요? 요나 물고기 뱃속에서 3일 있었는데 안 죽었잖아요. 다시 나왔지요. 네, 다시 나온 사건. 오늘 사건. 오늘 예수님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먹인 사건. 그 다음에 예수님 물 위로 베드로도 걷게 한 사건.
걸으시는
예수님도 걷고. 그 다음에 뭐요?
물이 포도주
가나 혼인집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사건. 예? 예. 그 다음에 예수님이 행하신 여러 가지 기적들의 일들이 쭉 있는데, 우리가 이제 혼돈하지 않아야 될 것이 뭐냐면, 이 창조의 법칙 안에 사람은 살아야 벗어날 수 없다. 근데 하나님은 창조의 법칙을 마음대로 하실 수 있다. 있다. 그럼 중요한 것은 뭐냐? 왜? 왜 하나님이 창조의 법칙을 우리가 볼 때 어기시면서까지 이런 일을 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하셨다, 하셨어. 근데 왜? 왜 이렇게 하셔요? 이유가 있지요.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어요. 뭐요? 하나님의 일 때문에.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모든 일들을 그냥 뒤범벅 하시면서라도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해요? 이루셔요. 왜? 왜요? 왜 이루셔?
하나님이 하시기 위해서.
언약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누구신 것을 알려고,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려고. 여호와 하나님이 뭐요? 말씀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시는, 반드시 꼭 이루시는 하나님.
반드시
예. 그 언약의 일. 그리고 언약의 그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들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의 일이 끝났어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이제 없어요? 이 세상에? 아니죠. 아직도 하나님의 언약의 일이 뭐예요? 성취되고 있어요. 진행형이요. 진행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야? 하나님 백성이 누구냐고. 여러분은 누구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근데 왜 말이 없어?
나요.
하나님의 백성이 나라면 하나님은 오늘 또 나를 통해서 창조의 법칙에 어긋나는 일을 하실 수도 있다. 왜? 하나님의 언약의 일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언약의 일을 이루면서 살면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도 행하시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약에만 아니면 예수님 시대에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도
지금.
지금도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의 일 때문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 그 말이에요. 네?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한 말씀이 아니라 누구한테 한 말씀이에요? 나한테 한 말씀. 하나님의 언약이 나에게 있으면 그 언약의 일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의 일, 창조의 법칙을 어기면서까지도 하나님의 일을 나를 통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해요? 믿고 살아야 한다고. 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행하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는 안 행한다. 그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안 믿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라요. 그 믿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일 때문에 살아야 돼. 내 일 때문에 사는 게 아니고. 에? 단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의 일 때문에 내가 산다면 하나님은 오늘도 그 언약의 일 때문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를 하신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고 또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